하게 된 김지수라고 합니다. 네. 최근 아파트 방화 살인 사건을 계기로 기사마다 조현병 등의 중증 정신질환자를 사회에서 격리해야 한다는 댓글들이 넘친다. 정부는 이번 주 정신질환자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치매 수준으로 강화하는 내용의 정신질환 종합대책을 발표할 계획이다. 최근과 같은 사고를 예방하고 국민의 불안을 해소하자는 취지다. 조현병 자체는 사회에서 격리해야 할 정도로 위험하지 않다. 즉, 조현병 자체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치료받지 않고 방치된 조현증, 조현병의 증상이 위험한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므로 이번 종합대책은 관리라는 이유로 정신질환자에 대한 일제 점검과 대응에만 초점을 맞추어서는 안 된다. 정신질환자를 범죄자 취급하는 언론 보도가 남발되고 있다. 이런 가운데 사회적 낙인을 더욱 공고히 하는 종합대책은 오히려 환자들로 하여금 치료를 꺼리게 만들 것이다. 정부는 지금까지 이들에 대한 치료와 관리가 왜 되지 않았는지, 어떤 제도의 사각지대가 있는지, 환자가 치료 환경을 꺼리게 되는 문제 요인은 없었는지에 대해 종합적으로 고려한 대책을 내야만 할 것이다. 감사합니다.